한 달 안에 해도 티 안 나는 수술이 있을까요? 한 가지 수술만 너무 세게 했을 때보다는 자연스럽고 덜 티가 나겠죠. 안녕하세요. 리팅성형외과 이성준입니다. 요즘 여러분들 참 성형도 많이 하시고 레이저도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런데 또 티는 나기 싫어하시고, 그쵸? 어, 여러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, 얼마 전에 저희 병원 인스타로 어, 이런 사연이 왔는데 여러분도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서 사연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바로 다음 달에 딸 결혼식인데 거울을 보니 제 자신이 너무 추레해 보이더군요. 이 이야기를 했더니 제 딸은 그대로 자연스러운 모습이 가장 예쁜데 왜 그러냐면서 엄마가 그러는 건 자격지심이라고 막 다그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도저히 지금 얼굴로 결혼식장에 혼주를 못하겠기에 동안 시술을 하고 싶은데 한 달 안에 해도 티 안 나는 수술이 있을까요? 만약에 좀 짧은 기간에 빠르게 예뻐져야 한다면 효과적인 몇 가지 시술에 대해서 오늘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 한 달 후에 결혼식이라면은 저 같으면 수술을 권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. 얼굴 상태에 따라서 어느 부위에 적합한 시술이 더 중요한 것인지를 보겠죠. 근데 한 달 안에 사실 이 정도 나이대에 시술 하나로 얼굴을 십 년 이상 젊어 보이게 할 수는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얼굴에 가장 그 젊어 보일 수 있는 포인트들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붓지 않는 몇 가지 시술을 통해서 얼굴을 당겨주는 것이 좋겠죠. 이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은 꼭 한 가지만 사용하지 말고요. 얼굴에 만약에 좀 탄력도 좀 없고 주름도 좀 많고 처짐도 좀 있다면 좀 당기기도 하고 채우기도 하고 탄력도 좀 주면은 한 가지 수술만 너무 세게 했을 때보다는 여러 가지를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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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을 때가 자연스럽고 덜 티가 나겠죠. 종류를 많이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티가 더 많이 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적정한 아름다움을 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술을 하면은 오히려 티가 조금 덜 날 수 있어요.
그럼 일주일에 레이저를 다섯 개 맞거나 그래도 괜찮은가요?
음. 한 번에 다섯 개 맞아도 되는 레이저 조합이 있어요.
아,
<laughs> 사실 어떤 레이저를 어떻게 하는지는 와서 진료를 한번 보시는 게 좋겠죠. 근데 보통 제가 좋아하는 방법은 작은 절개를 통한 리프팅이나 아니면 볼륨을 좀 추가하거나 아니면 스킨 부스터를 맞거나 적절한 레이저를 한다, 요런 정도의 시술들은 한 달 이내에 회복이 가능하거든요. 사연에서 본 것처럼 조금 안타까운 건 너무 자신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 중에서 얼굴을 조금 더 가다듬으면 자존감이 올라가고 자신감이 좀 생길 수 있을 정도, 그죠?
그럼 만약에 한 달이 아닌 두 달, 세 달 전에 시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?
음. 음. 이 사연을 보면서 조금 아쉬운 거는 결혼식이 한 달 후에 잡히진 않았을 텐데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오시면은 훨씬 더 많이 젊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웬만한 수술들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좋은 날짜가 결정이 되면은 임박해서 오시지 말고 <laughs> 세 달만 저한테 여유를 주시면은 제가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네.
사연에서 보신 것처럼 제가 보지 않고 답을 했을 때는 모호한 답변밖에 드릴 수 없어요. 전문가와 본인 얼굴에 가장 적합한 과정을 한번 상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실제로 리팅 성형외과에는 붓기가 거의 없는 많은 레이저 시술부터 붓기는 조금 있지만 효과가 매우 좋은 큰 수술까지 모두 다 준비되어 있거든요. 어, 저한테 조금의 시간만 더 주시면은 훨씬 더 얼굴을 어려 보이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어제보다 오늘 더 젊어지세요. 리팅 성형외과 이성준이었습니다.